비린내. 가시죠. 아니 뭐 저기도 수산시장이고 여기도 수산. 무서운데? 뭐 먹어야 되나? 돈 먹어? 이게 참돔인가? 아, 이게 참돔. 얼마예요? 어디로 가면 돼요? 5번 맞지?
그냥 얼음 안 넣고
허허.
한 잔 줄까?
한 잔만 주세요.
맛있어요? 맛있죠?
뭐예요 이거? 든 거는?
유자.
유자?
유자로 껍질째요? 유자.
감사합니다. 맛있어. <laughs> 유자 맛이 나서 맛있어. 상큼해. 갓김치.
아유.
아.
갓 아니에요? 치고 말을 해야 되는 거야.
진짜 맛있어. 아, 한 잔 더 먹어도 돼? 한 잔 더 먹어도 돼? 어머니 한 잔만 더 주세요.
김치랑 보고 가세요. 김치랑 맛 좀 보고 가세요. 막걸리 있습니다. 개도 막걸리. 개도 막걸리 한 잔에 1,000원이네요.
아, 맛있어?
응.
낙지젓도
맛있어요.
아주 맛있다고 두 잔째 먹네요, 아가씨가. 오동도.
이건 낙지.
유자 맛이 나서 맛있어요.
난 통째로 나는 줄 알고.
갑시다.
안녕히 가세요.
아빠 미안. 아, 취한다. 헐랭. 헐랭 방구인데? 이렇게 빈속에 짜르르 해?
그럼.
엄지를 눌려가지고 딱 찍어갖고 이렇게 먹으면 돼요. 네, 알았죠?
네. 아프네. 이 밑에네. 밑에를, 여기를, 왼손은 안 주먹고, 오른손은 세 주먹을 해.
응, 밑에 밑에 알았어. 이거
달다.
이게 뭐 했나 봐.
코코넛. 가보자. 줄 섰다고? 한번 보는 거지.
아따 나이도 많네.
어쩜 좋아 이거. 어쩜 좋아.
돈은 잘 벌어 부지런해서. 근데 우리 아가씨가 나이 가면 남편 복도 많고 자식 복도 많아. 이 사주가. 이게 몇 년에 결혼하면 딱 좋아.
아, 오케이.
몇 년이나 내후년에. 이제 결혼 이제 이상 끝.
올해 만나서 내년 가면 되겠다. 끝. 1인당 1병 반인데?
1인당 3병은 마셔야지. 이 좋은 공기에 이 좋은 기분에.
1년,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봐봐. 문전성시. 이거랑, 뭐 먹을까? 아, 그거 하나?
어? 아, 요 밑에 게 더 좋다.
그지? 이게 난 거 같지? 빨간 거랑. 엄마는? 싸다.
마지막이다, 이거.
엄마 라스트 빵.
<laughs> 끝.
무조건 챙겨. 자연이는 말이죠. 나 뭐 먹지? 아, 새우탕? 육개장. 뭔데? 아, 주식을 해야지.
2 플러스 하나 더.
아, 또 예. 엄마가 들어준다. 어디가? 왼쪽, 왼쪽. 아버지, 어딨어?